가자. 오란다. 엄마 오란다. 밥 먹으러 오란다. 가자.
예.
가자, 가자. 이리 와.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께서 예, 키우시는 새입니까?
예.
예, 새 종류가 뭡니까?
선코뉴 앵무새.
실코니요. 아, 실코니요.
이름이 선코뉴.
아, 선코니요.
선코뉴. 예.
예. 그러면 이 새의 종류는 뭐죠?
새 종류 이름이 선코뉴 앵무새.
선코니고, 아, 앵무새. 아, 앵무새의 선코니오 종류다, 그죠?
예. 예, 예.
예. 지금 보니까 아주 친근하게 이렇게 손에 잡고 계신데 몇 년 키우셨습니까?
아, 이제 한 2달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2달 만에 그렇게 돼요?
예.
그러면 어디 시중에서 구매를 하신 겁니까?
예.
아, 예.
카페에 가가지고, 앵무새 카페에 가가지고 분양 받은 거예요.
앵무새 카페에서 분양 받으신 거예요.
예.
그럼 가격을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60만 원 줬어요.
60만 원 줬어요.
예.
60만 원이면 거금인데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이렇게 거액을 투자를 하셨어요?
아, 제가 전에부터 앵무새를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요번에 이제 저 몸도 안 좋고 해서, 다른데 이제 뭐 하는 것보다는 얘가하고 같이 노는 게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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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구매해가지고 지금 키워보고 있는 중이에요.
예. 어떤 즐거움이 있죠?
아, 뭐 이게 재롱을 상당히 많이 부려요.
예.
뭐 사람도 많이 잘 따르고 하자는 대로 또 뭐 이렇게 운동도 이래 시키고 또 이렇게 하자, 뽀뽀, 뭐 악수, 만세 이런 걸 시키면 다 잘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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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심치 않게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혹시 애견이라든지 애묘를 하시는지, 그러니까 고양이나 개도 키우시는지.
아, 아니요, 그런 거는 저는 이거 처음으로 키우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릴 때부터 이 앵무새는 키우고 싶으셨다, 그죠?
아니, 어렸을 때부터 아니고 이제 제가 나이가 지금 60이 넘었는데 한 60대 돼가지고 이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그래서 키운 거예요.
아, 예. 예. 키우는데 어떤 주의할 점이라든지 그런 거는 없으세요?
키울 때 주의할 거는 이제 기온, 날씨 춥고 추운 데는 안 되고 이제 좀 따뜻하게 해가 해줘야 되고 같이 이제 많이 놀아줘야 되고, 요 종류는 같이 많이 놀아줘야만이 또 사람하고 친근감이 있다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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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러세요.
예.
예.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어디 외출을 하신다라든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외출할 때 오늘 같은 날도 이렇게 저는 집이 부산인데 이렇게 데리고 나오고 안 그러면 집에 혼자 놔놓고 나올 때도 있고.
예, 예. 예. 어떤 모임에 행사 갈 때는 못 데리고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집에 이제 혼자 놔놓고 그래요.
그때는 어떻게 하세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예.
그럼 가족끼리 잘 돌보고 놀아요?
그리고 집사람하고 둘이밖에 없으니까 집사람하고 또 잘 놀아요.
예. 그러면 한 달에 이렇게 키우는데 비용은 어느 정도 드세요?
비용은 지금 뭐 사료 사가지고 한 4, 5만 원 정도 사가지고 했는데 장난감하고 한 달에 비용은 얼마 안 들어가요.
예. 예.
비용은 뭐 몇만 원 또 안 들어가요.
예. 혹시 또 이제 저희 시청자가 이 영상을 보고 아우 나도 이 앵무새를 키우고 싶다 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 요런 거 한 마리 정도는 키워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선생님의 전화번호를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구칠회입니다.
구칠회 전화번호는요?
예. 어, 전화번호는
전화번호를 안 해? 물어보면 안 돼.
아, 그러면은 제 박스폰트한테 연락하면 전화 공개해도 되겠습니까?
아니고 제가 지금 부산에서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클릭을 당부합니다. 저희 블로그에서도 지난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블로그 접속은 본 영상 플레이 도중 우측 하단의 자세히 보기 버튼, 즉 V자를 클릭하셔도 되고 첫 댓글창에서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